우리 오늘은 음 이제 로그를 시작하면서 어 아주 간단한 성질만 보고 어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다음 주에 다음 주는 시험 전주라서 음 보충 수업을 좀 하기가 그런데 혹시나 어 이어서 공부를 하고 싶다는 애들의 만약에 어 그 생각이 똑같으면 한 명이라도 빠짐없이 다 음, 할 것 같으면 수업을 진행을 하고 아니면은 중간고사 끝나고 어, 아마 수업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아마 투표를 쌤이 그냥 저기 한번 받아볼까 싶어요. 비공개 댓글로. 그래서 어, 비공개 댓글에다가 다음 주에 월요일, 수요일, 그러니까 시험 전주라서 좀 그렇긴 한데 혹시나 다음 주 월요일, 수요일 날 어, 로그를 한번 손 댄 김에 어, 마쳐, 마치고 한 시간 정도를 했으면 좋겠다, 안 했으면 좋겠다를 비공개 댓글로 쌤 그 수업 온라인 클래스에다가 남겨주세요. 그래서 어, 한 명이라도 혹시 좀 부담스럽다고 하면 음, 그 중간고사 끝나고로 음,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 비공개 댓글 남겨주세요. 자, 진도 한번 나가볼게. 그래서 첫 번째 성질이 나와. 첫 번째 성질. 자, 여러분들이 꼭 알아둬야 될 성질입니다. 첫 번째, 얘는 얘와 같다. 그 다음에 얘는 얘와 같다. 요거를 잘 어, 외워야 돼요. 어, 지수로서 증명이 가능해요. 잘 봐. 뭐냐면 우리가 위에도 있지만 그냥 쌤이 간단하게 그냥 숫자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볼게. 이의 삼승과 이의 제곱이 있다 치자. 얘는 얼마야? 얘 팔이지. 얘는 얼마야? 얘는 사지. 그러면 로그 a의 엠엔이라고 할게. 로그 a가 지금 우리가 이다, 그지? 이거에 음, 잠시만. 요거 지우고 다시 그냥 쉽게 보면 돼. 얘를 로그로 바꿔봐. 그럼 얘는 뭐야? 로그 이의 팔이 삼이야. 이의 삼승이 팔이니까 얘를 로그로 바꿔봐. 얘는 로그 뭐야? 이의 사가 이가 됩니다. 그치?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바꾼 거야. 그러면은 이때 로그 이의 팔 곱하기 사는 얼마니? 라고 물어봤어. 그러면은 팔 곱하기 사, 이 팔과 이 사가 곱해졌대. 그러면 어떻게 했어? 이의 삼승 곱하기 이의 제곱이지. 그럼 이건 어떻게 됐니? 이의 삼 더하기 제곱승이었어. 그지? 삼 더하기 이였어. 그지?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우리 요 지금 여기 나오는 이 값들이 지수였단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곱하기에서 지수기, 지수는 어떻게 됐어? 더하기로 바뀌었단 말이야. 근데 실제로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a의 엠엔승, 엠엔이, 로그 a의 엠엔이 로그 a의 m 더하기 로그 a의 n으로 바뀌는 거야.
여기 이해돼? 그럼 봐봐. 로그 이의 팔 곱하기 사는 어떻게 하냐면 로그 이의 팔 더하기 로그 이의 사로 바뀌는 거고, 얘는 뭐가 돼? 삼 더하기 이가 됩니다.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러면은 이 상황을 이 상황을 얘는 얘가 됐다, 그지? 진짜 맞는지 보자. 무슨 말이야? 이의 삼 더하기 이 승은 팔 곱하기 사죠. 근데 팔 곱하기 사는 원래 뭐였어? 이의 삼 승 곱하기 이의 제곱이었다, 그지? 즉 지수 법칙을 그대로 따르는 거, 따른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이거를 잘 보고 어, 이해를 좀 했으면 좋겠고, 결국엔 지수하고 지수의 역방향이 역함수가 지수함수의 역함수 아니면 지수의 역이 어, 로그라고 정의가 됐기 때문에 어, 성질을 그대로 따라오게 돼요. 근데 다만 위치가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그 계산법을 외워서 문제를 풀 수밖에 없어요. 외워서. 매번 이거를 어떻게 되니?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없잖아, 그치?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알아두고, 어, M, n분의 m은 뭐가 되겠네? n분의 m. 결국에는 뭐야? 지수에서 나누, 나누기겠다, 그치? 그래서 나누기 때는, 나누기일 때 지수는 어떻게 했어? 우리가 빼기를 했잖아, 그치? 곱하기에선 더하기를 했고, 지수를. 맞지? 왜냐면 로그 a의 m이라고 하는 이 x 값과 로그 a의 n이라고 하는 이 y 값이 만약 있다면 어, x와 y는 원래 지수에서는 어디 있었던 거야? a의 m승이었고 a의 y승이었기 때문에 얘는 결국엔 지수 법칙, 지수의, 지수에서 그 위에 밑과 지수 그 위에 거를 법칙들을 따르게 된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걸 계속 해서 물론 어, 여유가 되면은 지수와 로그를 계속 연관시켜 가지고 어, 생각을 해도 되지만 어, 그게 여, 그 여유롭지 않다면 그냥 로그 따로 생각을 해서 계산법을 외우는 게 좋아요. 어, 알겠죠? 그래서 이거 밑에 다음, 또 다음 페이지 때 나오니까 일단 봐봐. 어, 삼 번은 난 안 하고 넘어갈게요. 삼 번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나오는 로그의 성질. 여러분들이 얘를 외워줘야 돼요. 엄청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볼게. 일단 밑 A는 양수, 일 아닌 양수로 정의를 해놓고, 어, M과 N은 진수였다, 그지? M과 N 진수. 지금 얘는 뭐냐면 로그 A의 M, 로그 A의 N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얘는 밑, 얘는 진수, 얘도 밑, 얘가 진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외웁니다. 봐봐. 일단 설명을 할게. A의 영승은 일이지. 그래서 로그 A의 일은, 로그 A의 일은 영이 되는 겁니다. A의 일승은 그대로 A지. 그러니까 뭐냐면 로그 A의 A는 일이 되는 거야.
이해가 됐죠? 외우는 거야, 얘들아. 얘를 이해하려고 해도 되지만 이해가 계속해서 복잡한 계산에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외워야 돼. 자, 그 다음에 로그 A의 mn은 아까 얘기했지, 로그 A의 m 더하기 로그 A의 n이 되는 거고, 로그 A의 n분의 m은 로그 A의 m 빼기 로그 A의 n이 되는 겁니다. 외워야 돼. 자, 그 다음에 얘, 얘, 얘 엄청 또 많이 씁니다. 이, 여기는 하여튼간에 여기는 별표를 백만 개를 해도 아깝지 않아요. 자, 얘 같은 경우 로그 A의 m의 k승이라고 했는데 이 k가 여기로 내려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앞으로. 그래서 k의 로그 A의 m 이렇게 되는 겁니다. K승, 진수에 붙어있는 지수. 진수에 붙어있는 지수는 앞으로 내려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어, 얘도 물론 뭐 지수 다 증명이 가능하지만 여러분들이 증명하는 게 우선이 아니기 때문에 어, 무조건 외워서 써야 돼. 자, 잠시 멈춰서 얘들을 여러 번 한번 써보고 외운 상태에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 빨리 외워봐. 자, 다시 돌아와서 스스로 확인하게 볼게. 이제는 외우는 거야. 어, 진수가 일이면 무조건 영이야. 맞지? 원래 십의 영승 일이니까, 그지? 그래서 진수가 일이면 무조건 영, 밑과 진수가 같으면 일. 자, 그 다음에 로그 이의 십은 로그 이의 이 곱하기 오인데 이 여기에서 진수가 곱하기는 로그 값에서는 더하기로 바뀌면서 찢어진다. 그래서 얘는 로그 이의 이고 얘는 로그 이의 오가 된다. 그래서 이, 이 같은 이 값은 일이 될 거고 로그 이의 오는 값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로그 표를 봐야 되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써주면 돼요. 할 수 있겠죠? 자, 얘도 나누기 돼 있지? 분수 돼 있으니까 로그 삼의 이 빼기 빼기 로그 삼의 삼이 되는 거고 삼, 삼 지수와 진수가 같기 때문에 이 값은 일이 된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어, 로그 칠의 사십구는 로그 칠의 칠의 제곱이다. 그치? 그래서 진수에 있는 이 지수는 어떻게, 어떻게 요 앞으로 내려온댔으니까 요 앞에 뭐가 이가 될 거고, 그래서 이 곱하기가 되는 거야, 얘들이. 그 다음 로그 칠의 칠은 같은 거니까 이 값이 뭐가 돼? 일이 돼서 이 곱하기 일이니까 이, 이런 식으로 와요. 됐죠? 어, 자, 사 번 잠시 멈추고 여러분들이 풀어보도록 합니다. 우리 오늘 사 번까지만 할 거야. 어, 사 번까지 하고 어, 예제 이 번부터는 다음 시간에 할 겁니다. 어, 다음 시간에 해도 되겠다. 원래 다 하고 싶은데 어, 너무 또 음, 시간이 그럴까봐. 자, 멈춰서 빨리 푸세, 푸세요.
자, 볼게. 사 번에 이. 로그 이의 사 더하기 로그 사의 팔이니까 얘는 뭐야? 일단 밑이 같아야 돼, 얘들아. 음, 우리 지수할 때 밑이 같아야 되지, 그지? 똑같은 거야. 어, 얘 같은 경우는 물론 다르면 달라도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은 나중에 또 있어요. 자, 일단 로그 이의 로그 사의 이 더하기 로그 사의 팔은 로그 사의 이 곱하기 팔이 돼서 얘는 뭐야? 로그 사의 십육이 되고 십육은 뭐야? 로그 사의 사의 제곱이다, 그지? 그래서 이 십육은 사의 제곱이니까 이게 지수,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나온댔다. 그러면 얘는 뭐가 돼? 이 곱하기 로그 사의 사가 돼서 이, 이 밑과 진수가 같으니까 얘는 뭐가 돼? 일이 된다, 그지? 그래서 따라서 얼마? 이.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잘 안 되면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오늘 무조건 이걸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이 번 볼게. 얘는 빼기네. 로그끼리 빼기니까 분수로 바뀔 거야. 로그 오의 구분의 사십오. <coughs> 음. 자, 그럼 얘는 이렇게 해서 오가 될 거고, 로그 오에 오니까 얼마? 일이 되네. 할 수 있겠죠? 음. 자, 얘는 뭐가 돼? 로그 삼십이분의 일은 어떻게 쓸 수 있어, 우리가? 이에 삼십이에 마이너스 일승으로 쓸 수 있지, 그지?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일은 앞으로 나올 거고, 곱하기 로그 이에 삼십일을 쓰려고 했는데 얘는 뭐가 돼? 이의 오승이다, 그지? 그럼 또 이 오가 앞으로 나오겠다, 그지? 그럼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오 곱하기 로그 이의 이라서 이거는 일이 되더라. 그지? 그래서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할 수 있겠죠? 음. 자, 얘도 봐. 음, 얘는 사실은 밑에 있는 밑도 우리가 바꿀 수가 있는데 일단 지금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배운 걸로만 해볼게. 얘는 뭐가 돼? 로그 삼분의 일에 다시, 다시 쓸게. 얘는 로그 삼분의 일에 팔십일에 얘는 뭐가 돼? 루트니까 이분의 일승이 돼. 근데 바꾸려고 했는데 잘 봐. 우리가 그러면 여기서는 뭘 써서 없애야 되겠니? 어, 여기에서는 요 두 개가 같다. 같은 건 일이다 해서 로그를 없앨 거야. 자, 봐봐. 그럼 얘는 삼분의 일, 얘를 삼분의 일로 바꿔줄 거야. 그러면 봐. 로그 삼분의 일에 얘는 뭐야? 구십, 팔십일이니까 삼의 사승에 이분의 일승이다. 그치? 이분의 일승.
맞지? 그럼 얘는 다시 쓰면 어, 로그 삼분의 일에 이렇게 되는데 이 삼을 우리가 삼분의 일로 바꿀 수가 있지. 삼분의 일로. 어떻게? 마이너스를 붙이는 거다. 그치? 그럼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붙이니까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분의 일이 돼서 얘는 뭐가 돼? 요게 앞으로 나오네. 요 진수의 지수니, 지수니까 그럼 얘는 뭐? 마이너스 이 곱하기 로그 삼분의 일에 삼분의 일이 돼서 얘는 일이 돼서 얘는 얼마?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어, 할 수 있겠어요? 어, 여러분들이 하나씩 해보면서 이해가 잘 안 되면 다시 한번 샘플이를 보고 계산을 한 단계 한 단계 정확하게 해야지 어, 실력이 늡니다. 알았죠? 꼭 여러분들이 풀고 풀이를 듣도록 합니다. 어, 고생했어요.